제가 하고 있는 2단계 단톡방에서 얘기가 나왔거든요. 이 책이 되게 좋았다면서. 그래서 저도 전에 한번 읽어드린 적 있어요. 전에 한번 읽어드렸는데 다시 꺼내봤어요. 살며 사랑하며 배우며. 전에 몇 페이지 정도 좀 읽어드려서 이게 표시가 되어 있더라고요. 읽음 이렇게. 페이지 201페이지부터 몇 장 중에 내용들을 얘기할 거예요. 지금 당장 사랑하라고, 지금 당장 사랑한다고 말하자. 제가 아까 중간에 마치 예고처럼 얘기했어요. 가장 지금 내가 해야 될 일을 해야 된다. 그 테마인데 완전한 인간이 되는 기술입니다. 라고 적어져 있네요. 이분이 이렇게 얘기해요. 학교나 이런 곳에서는 정말 중요한 걸 알려주지 않는데요. 인생에 대해서. 많은 지식은 알려주는데 인생에 대해서는 알려주지 않는다고 해요. 가장 중요한 많은 지식보다 인생에 대한 어떤 내용들은 어느 학교도 학교 학원에서도 알려주지 않는다는 거예요. 많은 사람은 완전한 인간이 되려고 노력을 합니다. 책 중에 나와 있어요. 많은 사람은 정말 완전한 사람이 되려고 공부도 하고요. 취미 활동도 하고요. 뭔가 배우고 노력을 해요. 그렇지만 늘 부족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늘 애를 써요. 내가 완벽해야지, 완전해야지. 근데 우리는 신이 될 수 없고, 그렇지만 우린 신이 될 수 없어요. 완벽한 사람이 될 수 없다는 거예요. 결국에는. 완벽한 사람은 될 수 없어요. 신이 아니니까. 그렇지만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이거예요. 내 역할에 최선을 다하는 인간이 될 수 있는 거예요. 내가 가진 역할에 최선을 다하는 거. 근데 제가 이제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나한테 주어진 일을 열심히 하세요. 그러면 이제 그런 것도 있죠. 내가 설거지하는 거, 아침에 일어나서 이불 잘 개어놓는 거, 내가 벗어놓은 옷 잘 개어놓는 거, 그릇 설거지통에 잘 갖다 놓는 거, 오늘 출근 잘하는 거, 이런 것들 기타 등등 여러분들 쉽게 이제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그보다 먼저 해야 될 일, 충실히 해야 될 일, 그건 뭘까요? 어제 제가 인스타에도 얘기했어요. 자주 얘기했어요. 그보다 먼저 충실히 해야 될 것은 내 일상에 감사하는 거. 내가 지금 살아있음에 감사함을 느끼는 거. 내가 지금 이 순간을 살아감에 감사함을 느끼는 거. 또 이 책엔 이렇게 나와 있어요. 언제 어디서든 내가 좋아 라는 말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언제든 어떤 상황이든. 그렇지만 나는 이런 내가 좋아. 이런 나를 정말 사랑해. 이런 내가 너무 좋은데? 이런 얘기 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 지금 이런 내가 너무 좋아요. 이런 얘기 할 수 있어요? 해보세요. 이런 내가 좋아 하면서 마음속에 혹시 아, 내가 뭘 잘난 게 있어야지. 나 부족한데 잘난 게 있어야지. 혹시 그렇진 않아요? 일단 한번 큰 소리로 얘기해보세요. 거울 보면서 따라하는 거예요. 거울 보면서 내 얼굴 보고 내 눈 보고 그래 좋아. 지금의 나 정말 사랑해. 지금의 내가 뭐 어때서? 지금의 나 정말 좋아. 사랑해. 한번 얘기해보세요. 소리내서. 속으로 웅얼웅얼웅얼 사랑해. 그래 좋아. 이렇게 하지 말고 웃으면서 저에다가 얘기하라고 그래 그래 좋아. 뭐 어때? 이게 아니라 딱 반듯하게 바른 자세로 웃으면서 내가 뭐 어때서? 그래 좋아. 나는 지금의 나를 정말 사랑해. 그럼 대부분의 사람이 이렇게 얘기한다는 거예요. 내가 가진 게 뭐 있어야죠. 내가 가진 게 뭐 있어야죠. 여러분은요. 여러분 인생에 있어서 여러분 인생에 여러분이란 사람, 당신이란 사람, 저라는 사람은 몇 명일까요? 한 명밖에 없어요. 나라는 사람은 나 한 명밖에 없어요. 우리는 인생에서 나라는 영화를 그리고 있고요. 나라는 퍼즐을 맞춰가고 있는 중이에요. 근데 그 퍼즐은 나라는 존재가 존재하지 않으면 완성이 되지 않아요. 나라는 인생에서 나라는 퍼즐에는 나라는 사람이 존재하지 않으면 맞춰지지 않은 단 하나의 퍼즐이 있어요. 그게 나예요. 그런 대단한 일을 하고 있다고. 내가 없으면 내 인생의 퍼즐은 완성되지 않아요. 나라는 존재는 무엇이 되지 않아도, 어떤 사람이 되지 않아도 존재만으로도 이미 무엇이 되어 있는 거예요. 이 퍼즐을 딱 맞출 수 있는 그런 사람이라는 거예요. 무언가 되지 않아도 돼요. 내가 뭔가 부족한데, 내가 뭔가 필요한 사람이 돼야 될 것 같은데, 사랑을 주는 사람이 되어야 될 텐데, 가족들에게 무언가 보여주고 싶은 훌륭한 엄마가 되고 싶은데, 아니요. 살아있잖아요. 살아있잖아요. 그리고 여러분 지금 입 있잖아요. 웃을 수 있잖아요. 어색해도. 그냥 그 존재만으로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자고 있어도 존재만으로도 이미 여러분은 그 여러분들의 인생에 맞출 수 있는 퍼즐을 갖고 있는 존재라는 거예요. 이미 무언가 할 수 있는 존재라는 거예요. 살아있다는 것만으로도. 근데 그 존재가 웃었어.
남을 보고, 나의 가족을 보고 웃었어. 존재만으로도 대단한 사람이 웃으면서 또 에너지를 전달하네요. 정말 또 훌륭한 걸 일을 한 거죠. 아침에 일어나서 이불을 개었어. 이불을 딱 개운 다음에 책상을 정리했어요. 그리고 일어난 나의 식구들에게 굿모닝 이라고 인사를 했어요. 세상에 존재만으로도 대단한 사람이 이불도 개고 인사도 했어요. 인사도 했어요. 긍정의 에너지를 나눔까지 했는데 집안 정리까지 하면서 공간의 에너지를 긍정적으로 바꿔줬네요. 우와, 따봉, 완전 쌍따봉. 이거예요. 나는 별게 없는데요. 내가 뭐 가진 게 있어야죠. 내가 뭐 훌륭한 사람이 뭐라도 돼야지. 자식 앞에서 훌륭한 사람이 되고 면목이 좀 쓰지요. 주변의 사람에서 좀 고개 좀 들고 다니지요. 아니요. 여러분은 이미 훌륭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가장 해야 될 일을 해라. 여러분들의 인생에 있어서 내 완전한 삶을 사는 법, 완전한 인간이 되는 법, 해야 될 일을 해라. 해야 될 일을 해라. 해야 될 일을 하셨어요? 해야 될 일을 하셨어요? 지금 나 사랑하는 거, 지금 내가 이렇게 존재하는 걸 인정하는 거, 지금 나 그대로를 인정하는 거. 뭐 어때? 내가 뭐 어때? 지금 내가 뭐 어때서? 그래도 좋아. 지금 이 순간에 나 너무 좋아. 사랑해. 순간을 자꾸 느끼는 거. 순간을 좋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 지금 순간에 살아가는 나를 사랑할 줄 아는 거. 이게 가장 근본적인 거예요. 가장 기본이에요. 이게 해야 될 일이에요. 해야 될 일이에요. 여러분들 해야 될 일 하고 있어요? 해야 될 일 하고 있어요? 오늘 아침에 했어요? 오늘의 나 사랑해. 사랑해 나의 이름, 사랑해 나 하면 사랑한다고 얘기했어요. 빨리 안 했으면 지금 하면 돼. 늦는 건 없어. 아, 옛날에 그렇게 이미 너무 이걸 늦게 알았네요. 옛날부터 긍정으로 살았으면 참 좋았을 텐데 좀 늦게 알았네요. 안 늦었어. 우리는 지금 현재요. 내가 살아감에 있어서 가장 젊은 날을 살고 있어요. 계속. 지금이 가장 젊은 날이에요. 우리는 계속 과거를 만들어내고 있어요. 언제까지 후회할 거야? 계속 후회하는 과거를 만들어 나갈 거예요?
해야 될 일이 뭐라고? 내 완전한 삶을 위해서 해야 될 일이 뭐라고? 지금의 나. 그래, 좋아. 지금 내가 뭐 어때서? 이런 나도 너무 좋아. 좋아. 좋다고 얘기해 주는 거. 나는 존재만으로 참 대단한 사람인데 이런 좋아하는 내가 빵긋 웃어주고, 이렇게만 있어도 참 대단한 존재가 빵긋 웃고, 혼자 나한테 거울 보고 웃고, 식구들한테 보면서 웃고, 직장 동료들한테 좋은 아침이에요 하고 웃고, 이런 게 정말 큰 일을 하는 거예요. 대단한 일을 하는 거예요. 좋은 에너지 나눔을 하는 거예요. 완벽한 인간이 되려고 애쓰지 마세요. 가장, 가장 기본적인 거, 가장 근본적인 걸 하시면 내 주변이 바뀌고 내가 바꾸려고 애를 쓰면 안 돼요. <laughs> 이거 바꿔야지. 꼭 이거 바꾸고 말겠어. 이걸 꼭 노력하겠어. 내 인생에 있어서 이걸 꼭 고쳐보고 싶어. 가 아니라 일단은 내가 싫어하는 나의 모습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그런 나를 먼저 사랑해주세요. 이런 나도 좋아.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내가 있잖아. 이런 내가 좋아. 뭐 어때서? 이런 나도 너무 좋아. 지금의 나 사랑하세요. 여러분들의 싫었던 모습은 뭐가 있었어요? 여러분들의 마음에 안 드는 모습은 뭐가 있어요? 화내는 나? 폭식하는 나? 이런 나? 근데 생각해봐요, 여러분. 그런 내가 없었으면 노력을 했을까요? 노력을 했을 때 얻어지는 결과들이 행복했을까요? 즐거움이 있었을까요? 모든 즐거움에는요, 이런 뒤에 과거들이 있기 때문에 즐거움이 뒤따라요. 항상 어떤 힘든 일이 없고 이런 즐거움이 계속 평생 계속된다면 이게 즐거움인지 모르고 살아요. 당연하다고 생각해요. 과거에 이런 모습 저런 모습 저런 모든 경험이 있었기 때문에 사실은 별거 아니지만 내가 한 끼를 먹었을 때 오, 이걸로 포만감이 느껴졌어요. 행복이 느껴지는 거예요. 모든 과거들은 내 행복을, 내 앞으로 느낄 모든 것들에 대한 밑바탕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미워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내가 이런 걸 했던 저런 걸 했던 과거의 모든 나의 모습이 감사할 나의 모습이고, 뭐 어때? 그런 나도 사랑해.
내가 변하고 싶다면 내가 좀 마음에 들지 않은 그 모습마저도 사랑을 해주고 시작을 하세요. 여기서 꼭 벗어나야 돼! 이런 모습은 너무 싫어. 이거는 나에게 도움이 되지 않은 그런 모습이야. 사라져야 될 거야. 가 아니라 이런 모습도 사랑해주고 이런 모습들이 있어서 덕분에 내가 이런 노력도 하게 되었네. 고마워, 과거의 나의 모습. 사랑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하는 노력과 얜 미우니까 이런 나의 모습은 내 인생이 절대 쓸모없는 모습이니까 오늘 바꿔야지랑은 전혀 나아가는 과정이 달라요. 미워하면서 달라지려고 그러면 애를 써요. 아, 하면 안 돼. 애써야지. 아, 오늘 꼭 이거 참아야지가 되는데 옛날에 나의 모습을 사랑하면서 아, 그래, 얘 덕분에 내가 한층 나아갈 수 있어. 그리면서 하는 노력은 뭔가 느낌, 방향성 자체, 마음에서 느껴지는 것들이 정말 다를 거예요. 비비드캣님, 아키님 안녕하세요. 도희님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의 할 일 하실 거예요? 지금 먼저 하면 돼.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에너지 나눔하는 거예요. 여기 채팅창에 모두들 태어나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이 있어 이 방송을 들어요. 여러분이 있어 제가 이 방송을 해요. 해야 될 일. 손가락 왜 붙어 있겠어. 이런 거 적으라고 있는 거지. 입이 왜 있겠어. 웃으라고 있는 거지. 나한테 주어진 이 몸 어떻게 쓸 거야. 내가 어떻게 쓰냐에 따라 다른데. 찡그린데 에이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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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데 쓸 거예요. 아, 살쪘어. 아, 이런 데 쓸 거예요. 내 손? 사랑해. 오늘도 이렇게 살아줘서 고마워. 나의 아이들 안아주고 나의 신랑 두둑두둑. 이 입 욕하는 데 쓸 거예요? 아, 짜증나. 이런 데 쓸 거예요? 이미 붙어있는 것들은 어떻게 잘 이용해볼까? 웃어보고 좋은 얘기하고. 문화센터 강의 수강 질문 있는데 어디에 해야 될까요? 저한테 얘기하면 저도 잘 모르고 백화점에 질문하시는 게 좋아요. 문화센터는. 어떤 프로그램에 대한 내용은 저한테 하셔도 되는데 어떻게 신청해요 라든지 이런 거는 백화점에 문의하시면 돼요. 아니에요. 근데 저를 바라볼 땐 이미 건강한 사람으로 바라봐 주시면 돼요. 이미 저는 건강하거든요. 무척 많이. <laughs> 자, 여러분들의 모든 꿈을 응원합니다.
그리고 존재만으로도 귀한 사람이라는 거 진짜 제발 잊지 마세요. 여러분, 존재만으로도 대단한 사람들이에요. 그런 귀한 존재들이 세상에 이렇게 이른 시간에 6시부터 귀한 사람들이 모여서 저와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진짜 감사합니다. 훌륭한 사람들과 함께하는 방송이에요. 너무너무 좋은 게 진짜 이제 먹는 거 변하는 거 일도 아니에요 하면서 꿈으로 다가가는 사람들이 계속 계속 매일매일 하루 늘고 늘고 있어가지고 행복한 것 같아요. 선생님, 제가 백화점 클래스 자체가 처음인데 그냥 클래스 들어가면 되는 건가요? 아무 절차 없이? 네. A 먼저 들어오고 B 들어오고 이렇게 하시면 돼요. 아무 그런 거 없어요. 왜냐면은 그게 다 대부분 첫 클래스고 1일 클래스이기 때문에 누구나 오시면 되는 거예요. 편한 마음으로 필기구 가져오시고 편한 의상으로. 제가 막 가을 학기 좀 수업들이 있으니까 여러분들 만날 수 있으니까요. 그리고 A 수업이 조금 조금씩 달라요. 누워서 하는 호흡들이 있는데 그 수업 방식이 조금 조금 다르니까 많이 자주 느껴보고 싶으신 분들은 오시면 돼요. 뭔가 질문이 있으신 분들은 마지막 수업 제가 끝나고는 질문 이렇게 하거든요. 질문 타임, 혹시 다음 수업 전까지는 해드릴 수 있으니까 질문이 있으신 분들은 마지막 수업 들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B만 들으면 안 되겠지. 처음이신 분들 A 듣고 B 들으시고 또는 기다리셨다가 그때 질문하셔도 돼요. 그러면 이제 운동 자세가 안 됐다든지 이런 것들은 제가 봐드리고 자세 교정해드리고 하니까. 반갑습니다. 저 아침에요. 세수하고 비비크림 이렇게 얇게 한번 바르고 시작해요. 조명 잘 받으려고. 오늘도 귀한 시간 함께 해주셔서 진짜 진짜 감사해요. 오늘 어떻게 보낼 거예요? 오늘의 하루 이렇게 눈 감고 머릿속에 그리셨나요? 그렇게 그린 하루가 나에게로 대부분 다가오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한번 하루 보내보시는 거 잊지 마시고, 오늘의 숙제! 내가 살고 있는 나의, 내가 오늘 보내는 나의 일상의 환경들, 내 동네, 내 회사 동네, 내가 걸어가는 길, 마트 가는 길, 그런 풍경들을 찍어서 여러분들이 지금 유챌 함께 하고 있는 공간들이 각각 계시죠. 단톡도 있을 거고, 유챌 카페가 있을 거고, 그 다음에 우리 인스타그램 유챌이 있을 거죠. 거기다가 올려주세요.
혹시 산후에 할 수 있는 꼭 필요한 산후에 호흡하시면 돼요. 그냥 이거 호흡 5주 챌린지랑 방토 하시면 엄청 붓기 빨리 빠져요. 오늘 마음홈트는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오늘도 웃으면서 행복하게 보내세요. 오늘의 하루는 나의 마음에 달려있어요. 그 불행 또한 내 마음에 달려있어요. 그냥 잠시 힘든 뿐이지 불행한 건 아니거든요. 불행과 행복의 기준은 내 마음이 결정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떠한 환경이든 내가 행복하다 그러면 곧 나는 행복한 환경에 살고 있다는 거. 오늘 여러분들 응원합니다. 함께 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사랑합니다. 안녕. 긍정의 씨앗 기다릴게요. 안녕.